산소가 유입되면 암세포는 굶어 죽어버린다. 과음 후 머리가 아픈 이유가 있다. 알코올은 산소 없이 분해되지 않기 때문이다. 알코올 1분자를 분해하려면 산소 3분자가 필요하다. 많은 양의 알코올이 흡수되면 다량의 산소가 분해를 위해 소모된다. 이때 대뇌가 산소 부족으로 두통이 발생하는 것이다. 스트레스도 마찬가지다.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에서 코르티솔이란 독성물질이 분비되는데 산소가 그 독성물질을 분해한다. 산소는 납, 수은 등 우리 몸에 치명적인 중금속까지 분해하는 강력한 해독제이다. 암 환자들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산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다량의 피톤치드와 산소가 세포에 유입되면 이산화탄소를 먹고 사는 암세포는 굶어 죽어버린다. 암은 시작도 끝도 오직 하나, 산소 부족이다. 오토 바르부르크 아토 하인릭 워버그 박사는 암세포의 신진대사와 세포의 호흡작용에 관한 연구로 1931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한 인류 역사상 가장 뛰어난 생화학자이며 대표적으로 산소 부족설을 주장하는 암 전문가이다. 그는 암세포의 발생은 산소 부족에서 온다고 다음과 같이 단정지었다. 암세포의 발생은 확실히 산소 부족 때문이다. 인체의 세포는 유산소 생활을 하고 있는데 산소가 부족하면 생명을 이어가려고 하는 생체 내의 모든 세포는 변화를 일으킨다. 그리고 동물세포가 에너지를 얻는데 중요한 이화작용의 하나로서 호흡과는 달리 산소가 없이 세포질에서 무산소 해당을 하게 된다. 즉 무산소 생활로 변화하게 되는 것이다. 이때 변화된 세포의 핵은 암세포의 핵과 일치한다. 세포는 끊임없이 에너지 대사가 이루어지며 대사 과정에는 반드시 산소가 필요하다. 인체는 섭취한 에너지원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분해하여 포도당으로 만들고 이 포도당을 다시 ATP 아데노신 TRIPHOSPHATE라는 에너지 효소로 전환하여 에너지로 사용한다. 암세포는 저산소 세포이므로 산소를 싫어하고 이산화탄소에 의지해 생활한다. 암세포와 종양은 무산소 해당 과정에서 나오는 소량의 에너지만을 이용하여 쉬지 않고 자라며 종양 주위에는 독성물질이 계속 축적되어 혈액이나 체액이 산성화되고 산소 부족이 심화되는 악순환으로 암세포는 더욱 성장하게 되는 것이다. 정상세포가 산소 없이는 생활할 수 없는 것처럼 암세포는 이산화탄소가 없이는 생활할 수가 없다.
유산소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높이고 미세혈관 속까지 산소가 공급되면 암세포는 산소 중독증에 걸려 힘을 잃거나 죽게 된다. 인체가 호흡으로 들어오는 산소로서 당 대사를 하지 못하고 산소가 부족해서 세포질에서 당 대사를 하는 해당 작용은 암, 중풍, 치매, 관절염을 불문하고 모든 성인병의 원인이고 바르부르크, 노구치 히데요, 크레브스 박사는 물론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은 세계 최고 과학자들의 일치된 견해이다. 인간은 입으로 영양분을 들이고 폐로 산소를 들여서 세포 속에 있는 인체의 발전소인 미토콘드리아에서 그 둘을 태워서 에너지를 얻어 생활하고 있는데 계속 운동도 안 하고 가공식이나 약을 먹어 산소 부족이 심화되면 인간의 세포는 생명을 이어가려고 폐뿐만 아니라 근육에 있는 세포까지 발효시켜 에너지를 구한다. 이것을 세포질 발효라고 한다. 세포질 발효는 다량의 활성산소를 발생시켜 혈액을 산성화하고 대사되고 남은 찌꺼기를 신속히 몸 밖으로 버리지 못해 계속 혈액이나 폐와 대뇌에 독소를 쌓이게 한다. 그야말로 산소 부족이 만병의 원인인 것이다. 미국 암학회에 의하면 현대인의 건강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매연과 한 자세로 오래 앉아있어 산소가 부족한 것이다. 매일 6시간 이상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은 3시간 미만으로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보다 암 발생률이 19% 높아진다는 통계이다. 산소가 부족한 습관이 반복되면 그 결과는 곱절로 불어난다. 운동 안 하고 머리만 많이 쓰는 습관을 고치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컴퓨터 앞에 앉아 있더라도 수시로 창문이라도 열고 일어나서 뒷목을 주무르고 체조를 해서 심호흡을 하도록 해야 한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산소가 부족하여 영양분을 다 태우지 못하게 되면 독소로 누적된다. 독소가 신경에 쌓이면 자율신경실조증, 심방세동 부정맥, 치매, 세포에 쌓이면 그것이 암이다. 그야말로 호미로 막을 것을 굴삭기로도 막기 어려운 것이다. 바르부르크 박사가 밝힌 암의 1차 원인은 산소 부족이며 영양위생 등의 문제는 2차 원인에 불과하다. 그는 암 연구에 평생을 바쳤고 그의 이론은 단순, 명료하며 그의 연구 결과들은 오늘날 과학이 발전하고 암 연구가 진전하면서 밝혀진 진리와도 명확히 일치하고 있다.